안녕하세요. 코덱스 전문샵 라울라울입니다. 오늘 몇 아이 소개해드리려고 영상 켰어요. 너무 길어서 조금씩 조금씩 끊어서 업로드 할게요. 사르고카울론 멀티피덤, 이 아이는 시월 초에 벌크로 들어왔던 아이고요. 지금은 완전히 다 뿌리가 내려서 이렇게 잎이 풍성하게 자랐어요. 아직 꽃은 안 피었고요. 지금 뿌리 내리느라고 이렇게 깊게 심었거든요. 이거 이제 올려서 더 심으시면은 더 멋진 수형을 감상하실 수 있어요. 사르고카울론 멀티피덤 가격은 십팔만 원이에요. 사르고카울론 멀티피덤 하나에 더 소개해 드릴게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시월 초에 벌크가 들어와서 지금 뿌리가 다 내린 상태고요. 지금 잎이 작은 이유는 어, 잎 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직은 잎이 작고 잎 끝에 보시면 솜털이 좀 많이 보송보송하게 올라와 있죠. 어, 멀티피덤이 제가 키워보니까 잎이 한 두 가지 정도로 나뉘는 것 같더라고요. 정확하진 않은데 이렇게 솜털이 좀 많이 있는 아이와 초록색으로 솜털이 많이 없는 아이가 있더라고요. 네, 일단 꽃은 한번 피워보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는 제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음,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이게 상처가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쪽 상처 부분에서도 싸게 나오고 나중에 이쪽에서도 싸게 나오더라고요. 가격은 십오만 원이에요. 이번엔 베티포름에 소개해 드릴게요. 어, 이번에 소개해 드릴 아이는 시월 초에 얘도 벌크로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지금 뿌리는 완벽하게 내린 상태고요. 이렇게 보시면 동그란 수형인데 현지에서 이런 상처가 다 아문 상태예요. 잎도 예쁘게 나와 있는 상태고요. 이거 저희가 벌크가 십오만 원에 판매했던 아이인데 이 상처가 있어가지고 안 나갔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금방 뿌리를 내리긴 했거든요. 어, 이 아이는 판매가 십팔만 원입니다. 예쁘죠? 사이즈 한번 봐드릴게요. 사이즈는 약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가격은 십팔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베티포름의 쌍두예요. 쌍두 좀 보기 힘드신데 저희도 이제 쌍두는 딱 하나 와가지고 저희가 따로 판매는 하지 않고 빼놨었거든요. 그래서 쌍두고 이렇게 보시면은 완전 특이하고 예쁘죠.
이렇게 얘도 뿌리는 완벽하게 내린 상태고 가격은 삼십오만 원이에요. 삼십오만 원이고 가격 센치 한번 재봐 드릴게요. 요거는 긴 폭이 팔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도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예요. 이런 아이 쉽게 볼 수 없거든요. 가격은 삼십오만 원, 삼십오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가격이 좀 많이 비싼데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동그란 수형이 많이 없어서 어, 안 보이네. 그리고 이 아이는 가격이 좀 비싼데 한번 수형 보시라고 보여드리려고 동영상 찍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동그란 수형이 많이 없더라고요. 네. 멋지죠? 가지도 멋지고 수형도 멋지고 음, 껍질도 자연스럽게 벗겨지면서 야생미가 있어요. 잎은 지금 한번 지고 잎이 한참 폈다가 스템마 베티포르메 둥근 수경 감상하세요. 가격은 문의주세요. 이렇게 동글동글 예쁜 아이 보기 힘들어요. 예쁘죠? 가격은 좀 사악한데 이런 아이 하나씩 가지고 계시면은 든든합니다. 겨울이라서 잎은 한번 피고 졌고요. 꽃도 한번 피었어요. 꽃은 시포스테마 베티포르메 꽃은 그 우터는 노란색인데 이 아이는 좀 빨간색 꽃이 피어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아이는 글로보사 중에서도 슈도 글로보사라고, 이 아이는 이제 글로보사보다는 좀 더 키우기가 쉬워요. 습도에도 좀 더 강하고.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일반 글로보사는 좀 많이 들어와 있는데 슈도 글로보사는 많이 안 들어와 있어서 좀 더 희귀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글로보사하고 차이점은 가시하고 이파리에 가장 두드러진 차이점이 있고요. 바디가 좀 더 매끈하고 좀 더 그 글로보사는 짙은 녹색이라고 한다면 얘는 좀 연두빛, 회, 회색 연두빛 정도의 이 바디 색감을 지지고 있어요. 이 아이는 어, 십, 이십오만 원, 가격이 이십오만 원이고요. 보시면 동글동글 수형은 참 예쁘답니다. 글로보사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글로보사. 이거는 글로보사예요. 글로보사는 보시다시피 좀 더 회녹색, 얘는 완전히 회녹색 같은 느낌, 짙은 녹색이잖아요. 건보도 훨씬 많고, 그리고 가시가, 얘들은 이제 가시가 이렇게 보시면 가시가 굉장히 커요. 좀 더 날카롭고 잎은 작고. 이 잎들은 좀 시간이 지나면은 나중에 어, 가시만 남아요. 이 잎들이 떨어져 가지고 가시만 남고 잎은 없어지고 그렇답니다. 이 아이 가격은 십칠만 원. 두께 한번 봐드릴까요? 두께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동글동글, 이 정도면 동글동글하고 예쁩니다. 그리고 요 뒤에 있는 글로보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뒤에 있는 글로보사하고 저쪽에 있는 이제 이 글로보사하고 이 글로보사가 있는데 대품은 둘 다 동그랗고 되게 예뻐요. 이 아이는 크기가, 크기가 대략 십팔에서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 큰 아이는 이거는 대략 이십사에서 이십오 정도 돼요. 이 아이는 가격이 오십만 원, 이 아이는 백만 원. 화분 포함인데 이 정도는 조금 배송을 싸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